SSV 파일을 불러옵니다. Free element edge를 그룹합니다. Free element edge가 잘 보이도록 확대합니다. Free element edge 사이 간의 거리를 측정합니다. Free element edge에 포함된 노드 사이 거리는 0.015mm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Merge Coin 노드를 실행합니다. 모든 노드를 선택한 후 0.015보다 큰 값을 입력합니다. 노드 사이 거리가 0.016 이하인 노드는 모두 merge됩니다. 만약 Merge Coin 노드 값을 임의의 큰 값을 주게 되면 다음과 같은 현상이 일어날 수 있으므로 주의합니다.